어, 이 오늘 본문은 좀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모세가 어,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을 어, 치기 전에 에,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생활해라, 어, 여기에 대한 어, 지침을 내놓았죠. 근데 그 지침의 중심에는 어, 교회가 있고 예배가 있습니다. 어, 내용을 좀 깊이 한번 묵상을 해볼 필요가 있죠. 특히 오늘은 그 대체 공휴일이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두 번, 세 번 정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지금 어, 또 어, 무엇을 또 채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어, 회복해야 될 것인가. 그, 그 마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내가 정말로 기쁘게 소통되어져 있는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어, 묵상 속에서 어, 좀 점검해 보고 또 응답을 받기를 바랍니다. 어, 실제 왜 하나님이 그 땅에 가면 어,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그 조각한 신상을 돌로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고 했을까요? 사람들은 모릅니다. 우상숭배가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내는지를 거의 모릅니다. 어, 우상숭배 가정의 자녀들이 어떻게 실패하고 무너지는지를 알면서도 그것이 그곳에서 왔다는 생각을 거의 못합니다. 그 정도로 영적으로 무지하고 그 정도로 눈이 어두워요. 그저 육신적인 복과 육신적인 편안함에 완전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어, 실제 이 영적인 비밀들을 거의 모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모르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자녀들에게 얼마나 큰 치명타를 줄지도 전혀 모르고 가정에 끊임없는 분란과 가정에 끊임없는 재앙과 저주가 온다는 사실을 거의 모릅니다. 오히려 그럴수록 더 발악하고 더 그쪽으로 깊이 들어가게 되죠. 복은 하나님이 주시게 돼 있고 응답은 하나님이 하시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거의 모르죠. 심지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 심각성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실제로 흑암이 얼마나 가정과 개인과 사회와 나라와 민족들에게 강하게 역사하는지 거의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실을 알게 하시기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실제로 얼마나 큰 축복의 사람이고 우리가 세상에서 조금만 복음을 전해도 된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가 현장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지역의 흑암 문화를, 그 지역의 귀신의 역사를 꺾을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실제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의 올바른 축복을 어떻게 누릴 것이냐, 이걸 실제로 체험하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에게 복음을 깨닫게 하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게 맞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절대 속지 말아야 돼요. 아직도 우리 속에 남아있는 상처들, 아직도 우리 속에 남아있는 인간적인 것들 때문에 크게 속습니다. 지금 내가 받은 축복이 어마어마한데 그 축복과 그 은혜와 그 하나님의 <clears throat> 사랑하심과 그 역사에 감사하고 거기에 우리가 집중하고 거기에 방향 맞추고 갈 시간도 사실은 부족한데, 우리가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상처에 매여 가지고 기분과 감정 따라, 그리고 실제로 뭡니까? 사건과 문제 속에서 그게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는데 거기에 사로잡혀서 거기에 갇혀서 그것 때문에 많은 것을 어쩌면 놓치고 있는지도 모르죠. 그래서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형편 속에서 빠져나와 하나님 주신 이 영적인 축복을 가지고 현장의 귀신의 역사, 흑암의 역사, 사단의 권세를 막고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하는 전도자로 선다는, 우리 교회가 지금, 지금 이 시대 교회들처럼 육신의 축복, 또 뭡니까? 개인의 편안함, 그런 것에 연연하지 않고 실제로 올바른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상을 꺾는, 재앙을 막는, 귀신의 역사를 무너뜨리는 그런 복음운동하는 교회가 분명하다면 하나님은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에게 역사하실 수밖에 없죠. 근데 그 역사를 따라 또 실패하고 무너진다면 하나님은 주실 이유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잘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증거가 뭐냐? 요게벳입니다. 요베겟, 요베겟은, 요게벳은 사백 년 동안의 노예 생활의 끝판이에요. 그렇잖아요. 사백 년 동안 우상숭배에서 노예 생활, 언약 놓쳐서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거의 막바지의 여자예요. 그러면 언약이 제대로 전달됐겠습니까? 그러면 뭔가 모르게 애굽의 그 노예 생활하면서 갇혔던 많은 문화와 그런 시스템과 그런 상처 속에 그 부모의 상처와 노예 생활의 그 뭡니까? 그 안타, 이런 것들이 가득 들어서 그 전달됐을 거예요. 거기에서 정확하게 언약을 잡은 한 사람이 나왔어요. 그게 요게벳이에요.
그러니 그 요게벳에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신다. 기가 막히죠. 어릴 때부터 그 요게벳 어머니를 통해 들은 그 복음 메시지가 모세에게는요, 엄청난 인생의 그, 그, 그 사람들과 다른 응답의 시작을 받을 뿐 아니라 그 시대의 흑암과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영적 지도자 서밋으로 시대를 바꾸는 역사가 벌어진다. 그 모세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너희들은 여호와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라. 그게 보통, 보통 말이 아니죠. 그러니 거기서 뭐냐? 반드시 그 신상을 무너뜨려라. 반드시 그 우상을 꺾어라. 그, 그 산에 있는 신들을 섬기던 모든 산에 있는 그, 그들의 신을 완전히 파멸시켜라. 왜냐? 그것 자체가 저주고 재앙의 시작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꼭 가르쳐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전달해. 왜 우상숭배가 그렇게 심한, 그렇게 하면 안 되는지, 그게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그거 계속 포럼해야 돼요. 우리 아이들이 진짜 여러분, 이게요, 내가 바쁘다고 그걸 놓치면 안 됩니다. 내가 바쁘다고 그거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 아이들이 끊임없이 얘기해요. 왜 우상이 안 되는지, 왜 종교가 안 되는지, 왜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는지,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 계속 얘기해요. 어릴 때 각인되어진 거는 거의, 여러분, 이게 확실해집니다. 아이들이 안 듣는 것처럼 보여도 들어요. 그리고 그것이 몸에 탁 이게 각인되어져서 뭐가 중요한지를 제대로 알면 다른 응답이 시작이 된다. 그뿐만 아니죠. 자, 오 절에 뭐라 나옵니까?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모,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을 찾아가세요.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찾아가서 말합니까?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그랬죠. 거기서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으로, 우리가 손을 통하여 수고한 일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의 수고에 뭐가 있느냐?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
이게 굉장한 비밀이에요. 창세기 삼 장은 뭡니까? 땅의 소산을 통하여 땀을 흘리고 먹어야 돼. 문제는 뭐냐? 땅이 저주를 받아 엉겅퀴와 가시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해도 보람이 없지요. 수확을 할 수가 없지요. 그리고 수확한다고 한들 영적인 평안과 기쁨이 있느냐? 없잖아요. 그런데 그 속에서 태어난 우리가 어쩌면 가정, 가문 대대로 우상 숭배했던 이 현장에서 우리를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모든 우상과 모든 이 종교와 이 아세라 신과 목상과 이 귀신의 역사할 수밖에 없는 그 통로들을 다 파멸해라. 그리고 너희는 여호와 앞에 나가서 뭐라고 합니까? 모든 예배를, 모든 예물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 안에서 즐거워해라. 이게 굉장한 비밀이에요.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축복이 얼마나 큽니까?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받은 응답이 얼마나 확실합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감사하고 또 이, 이 응답을 가지고 정말 교회가 어떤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그게 우리가 받을 축복이잖아요. 우리 후대가 받을 응답이잖아요. 우리 교회가 도대체 어떻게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정말로 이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축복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현장에서 올바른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시대를 살릴 그 교회의 축복을 우리가 받은 게 분명합니까? 그러면 실망할 것도 없고, 그러면 정말로 우리가 후회하거나 아니면 불안할 것도 없죠. 왜? 하나님은 역사하실 거니까. 하나님은 그 응답을 분명히 허락하실 거니까. 속지 말아야 됩니다. 뭐에 속지 말아야 됩니까? 우리의 여러분 받은 축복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요, 우리 한계를 넘어가야 돼요. 우리의 수준을 넘어가야 돼요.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전혀 없습니다. 사람 때문에 시험 들 필요가 없습니다. 환경 때문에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의 문제 때문에 여러분 이게 굉장한 비밀이 됩니다. 이거 굉장한 축복이 됩니다. 그거를 거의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받은 응답이 얼마나 큰데 이걸 거의 모르고 있다. 우리가 받은 축복이 얼마나 큰데 그걸 거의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반드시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은 여러분 그냥 본문 그대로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생활해라, 여기에 대한 지침이에요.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이 말은 너희들이 이제는 구원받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을 반드시 회복할 텐데, 하나님이 너희에게 반드시 주실 텐데 거기서 어떻게 생활해라. 여기에 대한 분명한 지침이에요. 그래서 다시 반복합니다. 우상을 반드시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예배를 회복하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사 절 오 절에 나오잖아요. 그리고 뭐죠? 십이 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너희와 너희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해라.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라. 또 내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다. 그래서 너희는 삼가 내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해라. 하나님이 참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너무 큽니다. 우리를 모든 걸 회복시킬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거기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붙잡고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 문제로, 그리고 정신 문제로, 그리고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이유는 뭐죠? 우상입니다. 그 우상을 벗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도록 만드는 그 전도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응답이고 최고의 축복입니다. 이 비밀을 꼭 회복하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임할 수밖에 없었던 저주와 재앙들, 우리 조상들이 섬겨왔던, 그리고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켜왔던 종교와 우상숭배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사백 년 노예 생활 할 수밖에 없던 그 상태 속에서 해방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제는 더 이상 우상을 섬기지 않을, 않도록 우상을 완전히 깨뜨리고 흑암을 무너뜨리는 올바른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무엇보다 이제는 우리가 올바른 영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예배와 또 교회와 또 우리의 삶에 그 은혜가 충만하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